자, 이제 4강전 1조를 첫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무시무시한 긴 엄니의 소유자 아프리카 코끼리고요. 독사의 제왕 킹코브라입니다. 킹코브라가 그 독이 엄청 강해서 마운틴고릴라도 이겼는데요. 8강전에서. 자, 이제 또 킹코브라가 여기 귀를 물으면 아프리카 코끼리가 독이 다 퍼질 때까지 계속 공격하다가 아프리카 코끼리가 죽고요. 아니면 아프리카 코끼리가 힘으로 반격해서 이 절벽에 떨어뜨리면 아프리카 코끼리가 이기게 됩니다. 그럼 대결 시작! 와, 너 어디가? 와! 상처가 났네요, 여기. 우와! 네, 이번엔 독으로 이길 수도 있었는데, 아, 킹코브라가 아쉽게 독을 못 먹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움직일 수 없어가지고 그냥 지고 말았네요. 자, 이제 마지막 4강전 마지막 조 대결, 지옥의 사신 케르베로스하고 동물의 왕 사자의 대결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